반갑습니다. 음, 유튜브 스튜디오를 깔아서 요걸 콩 눌러요.
어, 따로 이게 경호에 대한 부분이 이루어지는 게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동을 하거나 뭐 식사를 하러 가거나 혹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면회를 하러 이동하거나 할 때도 이런 부분이 따로 좀 배정이 되는 건지 어떻게 좀 겁니까?
음, 음, 콩 누르면 이렇게 떠요. 그러면 여기 콘텐츠, 콘텐츠를 누르면 맨 밑에 콘텐츠를 누르면 두 번째 거 이렇게 유형이 떠요.
현직 대통령이 이제 구금된 게 처음이다 보니까 이런 구체적인 논의는 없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직 대통령도 경호 대상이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콩 눌러서
전직 대통령에 대한 수감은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그 선례들을 많이 따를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뜨면, 음, 라이브로 눌러요. 라이브. 라이브를 콩 눌러서 적용을 눌러요.
수감의 가장 핵심은 기본적으로 이제 피수감인에 대한 어, 여러 가지 신체적인 위해도 방지하는 것도 중요한 어떤 감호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 여기 요거를 수익을 알고 싶다 그러면 콕 찍어요. 그럼 이백사 회, 이백사 회를 이렇게 나타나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그 부분은 기본적으로 구치소 쪽에서 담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냥 나타나면 이렇게 쭉 내려요.
자, 윤 대통령 우선 공수처에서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수익이 발생된 거 사 점 육칠 달러를 발생된 게 나와요.
구속영장 발부된 만큼 이번에는 좀 수사에 협조할 것으로 보시나요?
음, 이렇게. 그리고 끝나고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나와요.
어, 일단 지금까지의 태도로 봤을 때는 전혀 그렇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구속영장 발부 또한 그것의 하나의 어떤 결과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밖으로 가갖고 요거를 예를 들어서, 음,
영장이 발부됐다고 해서 갑자기 수사에 대해서 협조적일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지금 영장 그 발부 이후에 수사 과정에서 이제 검찰로 수사 관련된 과정이 넘어가게 됐을 때 검찰 수사에도 똑같이 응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형을 누르고, 음, 쇼, 쇼츠? 예, 동영상, 동영상으로 가로 영상으로 넘어보, 가로 영상, 동영상 적용을 누르면 이렇게 쭉 떠요.
지금 이제 두 가지 이유를 들어가지고 수사에 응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하나는 비상대권이기 때문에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수사 대상이 아니다라는 첫 번째 원리였고요.
그러면 꽃순이가 요거 강아지 영상, 어, 일 일 전에 올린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수사와 수사권이 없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다만 이제 검찰 같은 경우에는 경찰의 수사된 내용을 바탕으로 기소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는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수사에도 응하지 않을 어떤 타당한 이유가 또 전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태도의 변화가 있을지는 봐야겠지만 첫 번째 이유, 즉 자신의 행위에 대한 수사와 전반에 대해서 사실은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태도가 달라지지는 않을 것이 가능성이 충분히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으로 이십사 시간 조금 지난 거예요. 콩 눌러볼게요. 강아지 영상 올린 거 이런 이렇게 일월 십칠일 날 날짜로는 이틀 됐고 만으로는 이십사 시간이 약간 넘었어요. 음, 일 일하고 이십 시간, 음, 사십, 사십팔 시간이 안 됐으니까, 음, 날짜가 일 일로 잡히는 거예요.
구치소 뭐 출장 수사나 강제 인치를 또 뭐 시도할 수 있다라는 관측이 있었죠.
음, 사십팔 시간이 안 될 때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부분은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어, 원칙적으로는 이제 법률적으로 그게 가능은 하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이제 수사 자체를 거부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강제 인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결론적으로 묵비권을 행사하면은 크게 다른 부분은 없을 거기 때문에 굳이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수단을 동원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회수, 노출 클릭, 시청 지속시간 이렇게 쭉 나와요. 음. 그 댓글 달아주는 사람들 쭉 나오고, 음, 이렇게 나오죠. 음. 그리고, 음,
네, 앞서 언급해 주셨는데 검찰에서는 좀 조사에 응할까, 이것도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친정인 검찰에서는 어느 정도 조사에 협조적인 태도를 보일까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재생 목록, 예.
뭐 사실 그것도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합니다.
재생 목록에 대해서 볼 수 있어요.
하나의 변곡점이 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공수처로 수사가 이관되기 전부터도 검찰, 경찰, 공수처 어떤 쪽에도 소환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음. 동영상 열리게 묶어놓은 것도 볼 수 있고, 예.
그런 부분에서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음,
다만 이제 수사를 진행한다면은 앞으로 한 네 가지 정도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